신풍제약. 자, 어저께 좀 올라갔다가 오늘 쭉 뺐는데, 예, 들고 가세요. 어, 지금 자리에서는 아예 손절가 만, 만 육천칠백오십 원 이 자리를 손절가 잡고 좀 깊이 잡고 싸우세요. 자, 어, 일단은 전고점 뚫으면은, 어, 뚫고 올리면은 다시 한번 문의 주시고요. 음. SK바이오사이언스, 아, 요 근래 SK바이오사이언스, 어, 에, 움직임이 괜찮죠? 역시 마찬가지로 얘도, 어, 들고 가시고요. 손절가는 여기, 어, 깊이 잡으세요. 오만 오천, 어, 어, 육만 오천이백 원, 육만 오천이백 원 이 자리 손절가 잡고 홀딩 하시고요. 자, 구만 원대 오면 다시 한번 체크하자고요. 추세선은, 음, 십일선 갖고 써보세요. 어, 십일선. 두산에너빌리티. 예. 어, 오늘, 음, 원자력, 어, 그 다음에, 예, 전기 관련 주들이 많이 움직임이 좋았죠. 자, 오일선 갖고 싸우세요. 두나, 두산에너빌리티, 예. 빌리티, 그 다음에 TCC스틸. 자, 지금 이일선 타고, 어, 오일선 타다가 이일선 다시 타는데 이일선만 갖고 싸우세요. 자, 추세선은 지금부터는 이일선만 갖고 싸운다. 아. 빵 치면은 일단은 정리할 생각 하세요. 어. 포스코, 어, 어, 퓨처엠. 음. 자, 얘도 추세선을 이일선만 갖고 싸워요. 이일선. 음. 자, 일단은 저라면은 내일 정도에는 최소한 내일 정도는 한 번 더 들어올리면은 오십 퍼센트는 정리합니다. 내일이요. 어. 최소한 내일 한 번 더 들어올리면 오십 퍼센트는 정리다. 자.